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오늘이 23년 7월 29일. 야, 오늘 날씨가 진짜 뜨끈뜨끈한 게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날씨가. 오래간만에 풀랑과수원이 또 한번 바깥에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뭐 특별한 이야기는 없고요. 자, 뭐 액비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한 800리터짜리 이게 고래통입니다. 농약 칠 때 쓰는 그 큰 통이죠, 이게. 자, 이 액비를 이 통에 만듭니다. 자, 지금 액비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한 3일 되었습니다. 뭐 액비 금방 만듭니다, 이거. 액비 만드는 게, 그죠? 뭐 쉬운 일입니다. 이게 어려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. 액비는 이 고급스럽게 만들려면은 뭐 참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그렇지만 또 쉽게 생각하면 액비라고 하는 게 뭐 별거 아닙니다, 이제. 뭐, 자, 액비를 어떻게 만드는지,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예. 이거는 뭐, 내가 만드는 방식입니다. 뭐, 농부가 뭐 가진 게 없잖아요. 돈도 없고, 뭐, 실력도 없고, 아무것도 없는 이런 사람이 뭐, 자, 액비. 여기에는 뭐 각종 뭐 음식물 썩은 거, 뭐 돼지 껍데기, 뭐 소 껍데기, 뭐 김치도 있고요, 고추도 있고, 뭐 하여튼 음식물 먹고 남은 거 이렇게 통에다 모아 놓은 거예요. 뭐 과일도 괜찮고요. 뭐 수박 껍질, 호박 껍질, 뭐 이런 거 잔뜩 모아놨다가 물로 그냥 뭐 빗물이면 더 좋고요. 뭐 빗물이 없으면은 뭐 도랑물이라도 하나 가득 채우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잘 보일라는가 어쩌라는가. 자, 여기 보면은 이 복합비료입니다. 이게 뭐 21- 복합비료입니다. 이게 질소가 21%, 인산이 16%, 가리가 10%, 그 다음에 이 뭐야 이게 고토가 1%, 붕소가 0.1% 들었습니다. 이거를 그러니까 이 800리터 이 고래통에다가 이 복합비료 한 포를 그냥 이렇게 다 쏟아 부어요. 이렇게 쏟아 붓고 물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. 그리고 뭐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저어줘요. 이렇게 석석 저어줘요. 자, 돈이 많은 분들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요즘 그 수용성 액비가 뭐 좋은 거는 뭐 한 포대에 뭐 20만원짜리도 있고 뭐 10만원짜리도 있고 한데요. 그 사서 쓰시면 되죠. 그렇지만 내처럼, 예, 돈이 없는 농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다고 안 주면 또 안 되고. 자, 이거를 이렇게 한 날씨가 더울 적에는 뭐 한 3, 4일만 이렇게 녹이면은 잘 녹아요. 날씨가 더우니까. 그죠? 이렇게 저어주고요. 한 3, 4일 저어주고, 자, 이거를 10톤짜리 물통에, 이거는 5톤이잖아요. 그죠? 이보다 더 큰 10톤짜리 물통에, 10톤짜리 물통에 이 800리터짜리 이 녀석을 다 부어요. 그리고 물을 가득 채우는 거죠. 그리고 토양 관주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싸게 맥히는 거예요. 예. 다른 거는 뭐 이런 거 한 20kg 한 포 살려면 한 20만원씩 드는데, 뭐 이거는 한 2만원 미만이잖아요. 싸요, 이게. 그리고 질소, 인산, 가리, 고토, 붕소까지 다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필요한 영양 거진 다 들었어요. 여기 안 들어간 거는 이제 뭐 철, 망간, 아연, 몰리브덴 뭐 이런 거 안 들어갔는데, 그거는 뭐 다른 싸구리 그냥 영양제 그냥 아무데 거 사가지고 그냥 같이 여기다 엮거나, 아니면 바닷물을 뭐 한 1, 2, 아니, 20리터 정도를 넣어 가지고 같이 쳐도 돼요. 효과는 뭐 장담할 수 없죠. 효과는 뭐 장담할 수 없지만 우선 싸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, 뭐.
그건 제가 하는 방식이에요. 뭐 돈이 많다 싶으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죠. 하지도 않겠지만 돈이 없으니까, 돈은 없고 뭐 영양제는 줘야 되고 이럴 적에, 답답할 적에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싼 가격으로 하는 방법입니다. 효과는 장담 못합니다. 자, 이거는 이 향기 나는 꽃인데요. 이름은 바이텍스입니다. 우리나라 식물은 아닌가 봐요. 이름이 바이텍스니까. 이 꽃은 향기가 나는 꽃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양봉하는 사람들은 이 꽃을 좋아해요. 왜냐면 여기에 꿀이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양봉하는 사람들은 이런 바이텍스라든가 붓들레아, 또 헛개나무, 이런 나무를 많이 심어야 돼요. 이런 거는 잘 심지도 않고 뭐 그 꿀이 뭐 자꾸 생산이 잘 안 되니 뭐 그러면 안 돼요. 저는 벌이 한 통도 없는데 이런 거 제가 자꾸 심거든요. 그건 헛개나무도 이 동네에서 제가 제일 많아요. 헛개나무도 많고 또 뭐 저 매실나무, 뭐 꽃피는 나무가 제가 많거든요. 근데 벌이는 한 통도 없어요. 양봉하시는 분들은 꼭 이 바이텍스 많이 심어야 돼요. 아, 그리고 이 꽃은 목수국이에요. 목수국. 와, 이거 보세요. 이게 작년 가을에 심은 건데 이게 몇 개월, 한 5, 6개월 커가지고 이 꽃이 핀 거예요. 이게. 목수국도 이름이 많은데요. 야는 프레이즈 멜바라고 하는 꽃이에요. 꽃이 대단하죠. 자, 그럼 또 블루 아이스예요.